3장 9절이고요. 제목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피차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깨끗한,
양심.
헬라어로 카다라, 그 다음에 카다로스, 정결함을 뜻합니다. 청결함을 뜻합니다. 도덕적으로도 깨끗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의식과 생각, 사고력이 아주 정결하고 청결하다는 뜻이죠. 믿음의 비밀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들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고로 교회를 돌보는 것을 그리스도 섬기는 것처럼 합니다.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들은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주일도 불평 없이 헌신적으로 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둘째로 양심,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삶, 범사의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삶을 영위하는 우리 사명자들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또 신뢰를 뜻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과 봉사가 믿음의 비밀이며, 이러한 믿음의 비밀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양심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마음이 더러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믿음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힘입어 거룩한 삶을 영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밀이라는 뜻은 신비라는 뜻이죠. 여기서 말하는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다.
아멘.
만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이 이제는 소망을 주는 비밀. 시대적 역사에 따라 사명자들이 행하는 선교사역, 구제봉사, 이런 것들이 사명자들의 생활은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요. 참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깨끗한 양심이 뭡니까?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니까 청결함을 뜻하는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기도할 때마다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감히 볼 수는 없지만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는 거죠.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주로 오실 때 하나님 모습 보는 것처럼 마음이 깨끗한 자, 청결한 자, 그런 자들만이 또 하나님 볼 수 있는 은혜를 덧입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하나 드리겠습니다.